2025년 기준으로 꼭 알아야 할 최신 테크 용어 10개. Agentic AI. 단순 답변이 아니라 목표를 세우고 스스로 행동하는 AI입니다. 업무 자동화, 개인 비서의 핵심이 되죠. AI가 도구에서 동료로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Edge AI. 클라우드 대신 스마트폰, IoT 기기에서 데이터를 직접 처리하는 기술입니다. 빠른 응답과 개인정보 보호를 동시에 잡는 차세대 방식입니다. Zero Trust. 내부 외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접근을 검증하는 보안 원칙입니다. 내부자 해킹 사고까지 늘어나는 시대, 기본 보안 체계가 됩니다. AIOps. AI가 서버와 네트워크를 모니터링하고 자동 복구까지 하는 운영 기술입니다. IT 인프라가 복잡해질수록 자동화 없이는 운영이 어렵습니다. PQC, Post Quantum Cryptography. 양자 컴퓨터조차 풀지 못하는 암호 기술입니다. 양자 시대가 오면 기존 암호는 무력화되기 때문에 미래 보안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Digital Sovereignty. 데이터 기술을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지키려는 디지털 주권 개념입니다. 특정 빅테크 의존에서 벗어나려는 세계적 흐름입니다. Digital Trust. 디지털 상호작용에서 신뢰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체계입니다. AI 딥페이크 시대, 이게 진짜일까? 라는 불안을 해소하는 핵심입니다. Frontier Tech. 양자 컴퓨팅, 합성생물학, 우주기술처럼 최첨단 경계 기술을 말합니다. 차세대 산업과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들입니다. ZKP, Zero Knowledge Proof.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도 사실을 증명하는 암호학 기법입니다. 신원인증. 금융에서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Autonomous Accounting. 회계 업무를 AI가 거의 전부 자동으로 처리하는 시스템입니다. 단순 회계에서 전략적 재무로 업무 패러다임이 전환됩니다. 테크 용어를 아는 건 단순한 언어 공부가 아니라 다가올 변화를 대비하는 첫걸음입니다. 최신 테크 용어는 미래를 설명하는 언어입니다. 이해하는 순간 미래와 한 발 가까워집니다.